어, 에피세리는 핸드폰이나 그 피씨로 몇 번의 클릭만으로 주문을 하게 되면은 우리 동네에서 가장 엄선된 식료품이 한 시간 안에 배달되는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다 보면 금전적 가치는 따라온다 했거든요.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게 예를 들면 마포구에서 유명한 식료품들을 마포구 주민들이 주문했을 때 지금, 지금은 마포구에 계신 분들이 배달을 해요. 그럼 어떻게 보면 마포구 지역 내에 있는 플레이어들이 소비를 하고 생산하고 소비 생산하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일단 저희는 사업적 가치가 따라오는 거고, 이분들 입장에서는 고용 창출이랑 그리고 돈이 안에서 오니까는 결국에는 이게 마포구에 갈 거잖아요. 그런 식의 선순환을 생각했었어요. 음.